방정식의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 그럼 얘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알파와 베타 사이에 3이 있는 거야. 알파와 베타 사이에 3이 있어. 그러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지? 얘는 그냥 3에서의 함수값이 음수다 라는 것만 필요해. 판별식 조건은 필요가 없어. 해도 상관없어. 근데 할 필요가 없어. 왜냐면 3에서의 함수값이 음수라면 당연히 실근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야. 그래서 요 조건만 하면 끝. 그러면 그러니까 간단한 거지. 앞에 문제보다 훨씬 간단해. 하나의 조건만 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3을 대입하면 이렇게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마이너스 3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8인데 얘를 마이너스 1을 양쪽에 곱해주자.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 거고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지? 2, 4, 8 여기 마이너스 k 플러스 2 3k 마이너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마이너스 2랑 3분의 4니까 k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3분의 4보다 크다. 그래서 요게 그냥 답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 그러면 요거 딱 한 가지 조건만 필요한 거.